할렐루야. 오늘 성경 읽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0장부터 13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매일 정해진 분량 안에서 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아 알지 못할 는 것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저희 가운데 은혜와 지혜도 해주셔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저희 각자에게 주시는 또큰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 만날 그 사람들도 있고, 또 이야기들 가운데 저희 삶에도 잘 적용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노아 그 아들들의 족보, 또 샘의 족보, 데라의 족보, 또 아브라함과 세라도 우리가 만나는 그런 어, 말씀인데 하나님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또 필요한 은혜와 지혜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창세기 10장 입니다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 노아의 아들 샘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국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기팀과두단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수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아니요 구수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잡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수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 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1 0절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렉과 갓과 갈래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스르로 나가 니누웨와류호보델리와 갈라와 및니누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누림과 아나밈과 류합빔과 납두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돌임을 낳았더라. 아슬루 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15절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헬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루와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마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20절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샘의 아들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빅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홀과 게델과 맞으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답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밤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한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샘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11장 바벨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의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요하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요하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요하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셈의 족보, 0절 셈의 족부는 이러하니라. 샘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사스를 낳고, 아르박사스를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사스는 35세에 셀라를 낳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베를 낳고, 에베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루우를 낳고 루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루우는 32세에 수룩을 낳고 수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수룩은 30세 나홀을 낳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조... 27절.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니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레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30절 사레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레를 데리고 갈대아이는 우루를 떠나 가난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내게 보여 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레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난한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난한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난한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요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레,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다 10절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를 들었을 때에 그의 아내 사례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워낙건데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린지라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하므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내가 어찌 그를 루이라 하였냐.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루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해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13장 아브람과 롯이 서로 떠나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1 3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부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데레에 이르며 베데일과 아이사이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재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로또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로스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난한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아브라함이 로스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로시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 지라. 아브라함은 가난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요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브라함이 헤브론도 옮기다. 14절 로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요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내 자손이 땅에 티끌 갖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눈이 셀수 있을진데 내 자손도 셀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숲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쌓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어, 말씀 읽었는데요. 어, 너무 너무 함께 읽으니까 저도 더 즐겁고도 늘 읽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함께 읽는 분들 생각하니까 어, 이렇게 영상 찍는 것도 너무 재미있고 새롭고 즐겁고 감사합니다. 네 내일은 14장, 15장, 16장, 17장 또 그렇게 4장 읽을 예정입니다. 오늘까지도 함께 잘 따라와 주신 어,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하나님 말씀은 정말 어느 곳에서 있던지 우리가 어, 읽을 수 있고, 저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참 감사하고 유익한 게요. 집에 일하면서 또 듣고 또 듣고 하니까 진짜 말씀을 그냥 암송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너무 감사하고 몇 절은 우리가 뽑아서 암송하기도 했지만은 제가 이렇게 음성으로 직접 어 녹음하면서 찍어 보니까요 그러니까 제 자신한테 너무 유익한 말씀이 돼요. 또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하니까 정말 어 미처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도 더 이렇게 세밀하게 알게 돼서요. 성경을 늘 읽는다 그랬는데도 어 이런 부분도 있었나 싶고 진짜 처음 대하는 그런 낯선 이름들도 많고 여전히 이름이 참 어렵고 기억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그래도 읽어보면서 입술로 직접 이렇게 그 이름을 말해보는 것도 참 새롭고 유익하고 감사합니다. 내 네, 성경 읽기에서 만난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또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그러면 또 내일 말씀 읽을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요와 샬롬.